믿었던 이승진 선수가 결국 밀어내기 볼넷을 내주었고 이제는 박정수 선수입니다. 칠 점 영구의 평균 자책점, 일곱 경기 이십육과 삼분의 이 이닝 삼 승 이 패 일 점 칠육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 박정수입니다. 이 사 만루 풀카운트 육 구. 이번에 왼쪽으로 떠서 날아갑니다. 좌익수 뒤로 갑니다. 좌익수 뒤로, 점점 뒤로, 점점 뒤로 타구를 잡을 수 없습니다. 루사에 나가있던 모든 주자가 다 홈으로 들어옵니다. 싹쓸이 삼 타점 적시타 박찬호. 이제 스코어는 팔 대 삼 쐐기를 박습니다.
네. <laughs> 이 점수 너무나 큰 점수네요.
기아타이거즈. 예, 싹쓸이 적시타를 때려냈어요.
네.
망연자실해 하고 있는 이승진, 그리고 좌익수 김인태.
같은 구종이 세 번 연속 왔거든요.
예,
그리고 첫 번째 공이 가장 치기 어렵고 점점 안으로 몰리는 상황이었는데 박찬호 선수가 이 공을 정말 잘 쳤네요.
오늘 보여준 스윙 가운데, 최근 보여준 스윙 가운데 가장 잘 맞았거든요.
<laughs> 예, 그렇죠.
싹쓸이 삼 타점 적시 이 루타의 박찬호. 이제는 완전히 쐐기를 박는 기아타이거즈입니다. 팔 대 삼. 일 번 타자 최원준.
역시나 밀어내기 볼넷도 있는 상황이고요. 쓰리볼 원스트라이크까지 가는 상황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포수 입장에서 박세혁 선수 입장에서 선택할 수 있는 구종이 많지 않았어요.
예. 예.